안녕하세요. 한류 단어사전 한류 딕셔너리 황성경입니다. 다양한 한류 관련 단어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오늘 첫 번째 단어부터 알아볼까요? 심쿵입니다. 심쿵은 심장에 강한 충격이 왔음을 의미하는 유행어인데요. 주로 놀라울 만한 상황이나 외모가 훤칠한 사람을 만날 때 쓰이고는 합니다. 둡또카입니다. 둡또카는 다현이 또 카메라를 찾았다의 줄임말입니다. 트와이스 다현이 마마 무대에서 많은 카메라들과 아이 컨택에 성공하는 모습이 팬들과 멤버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면서 붙여진 별명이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한류 딕셔너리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